네, 안녕하세요. 백구입니다. 일단 네, 여러분 저번 주 비트코인이 중장기 상승 추세를 깨는 하락이 출현하였습니다. 이로 인해서 비트코인 선물 시장의 대규모 선물 롱 포지션이 청산을 하였고, 글래스노드에 의하면 이번 하락이 2022년도 루나 사태 이후 가장 많은 롱 포지션이 청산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현물시장에서도 단기 비트코인 현물 보유자의 88.3%가 현재 손실 상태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이번 하락에 대한 제 시장 의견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대부분 지금 시장에서 궁금해하실 내용이 지금 이 조정이 어디까지 올까, 하락을 한다면 언제쯤 다시 재투자하는 게 좋을까에 대해 궁금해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제 의견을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큰 틀에서 본인이 이 시장에서 취하는 스탠스가 무엇인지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 내가 이 코인 시장을 투자 관점으로 바라보는지, 반대로 단기 시세 차익을 노리는 매매 관점으로 시장을 바라보는지에 따라 현재 시장에 대한 접근이 달라진다라고 보고 있어요. 이 영상을 보시는 본인이 그래도 적어도 6개월에서 1년 가지고 가는 투자를 하고 계신다면 지금은 괜찮고 매력적인 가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제 의견에 대한 몇 가지 근거를 말씀을 드리면, 일단 지표부터 접근을 하자면 다음 화면을 보시면 이번에 비트코인 하락이 여기서 출현을 하면서 비트코인의 상대 강도 지수 RSI라고 하죠. 이 RSI가 코로나 팬데믹 이후 최저치라고 합니다. 이때 이제 RSI가 20 이하로 떨어졌었어요. 코로나 팬데믹 때가 2020년 3월 때, 이때 비트코인 차트인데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면서 이 RSI는 20 이하로 과매도 상태로 돌입을 했습니다. 그 이후로 한 번도 20 이하로 떨어진 적이 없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20 이하로 떨어지는 과매도 상태로 돌입을 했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그냥 외신의 의견을 그냥 좀 따오자고 한다면 비트코인이 이때 이렇게 과매도 상태에 돌입을 하고 이 이후로 2021년도 상반기까지 비트코인은 쭉 우상향을 했습니다. 물론 외부적인 코로나라는 외부적인 상황이 있었겠지만 지금의 이제 차트를 비교를 해보자면 지금도 어쩌면 이 과매도로 상태로 돌입을 한 게 요때와 똑같이 매수의 기회일 수 있다, 투자의 기회일 수 있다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두 번째 근거로는 비트코인 지갑에 대한 내용이에요. 모두 다 아시다시피 비트코인 대량으로 보유한 지갑은 추적을 할 수 있어요. 이런 사이트를 통해 확인할 수 있는데 대부분 이런 지갑들은 기관들의 확률이 높고 요 비트코인 보유량에 따른 순위가 크게 변하지가 않아요. 워낙 대형 지갑들이라. 그런데 이번 하락을 통해서 30억 달러에 가까운, 이 한국 돈으로 약 4조 원이에요. 4조 원에 가까운 비트코인을 축적한 지갑이 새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아직 이 지갑의 주인이 누군지 밝혀지지는 않았고요. 여러 추측들이 난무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 절대 개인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작은 정부 또는 기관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보편적으로 언급되는 투자 원칙이 있죠. 공포에 매수하고 탐욕에 팔아라. 누군가는 지금 시장의 공포를 기회로 삼고 있습니다. 때문에 내가 현재 코인 시장을 투자 관점으로 바라보신다면 지금은 어느 정도의 비중을 담는 것도 괜찮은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반대로 나는 이 시장을 투자 관점보다는 매매 관점으로 바라보는 게 더 크다라고 하신다면 대부분의 분들이 선물 시장에서 레버리지를 끼고 매매를 하실 거예요. 여기서 좀 제 관점을 짧게 말씀을 드리면은 기술적 분석이 어느 정도 들어가는데요. 네, 비트코인 차트를 4시간 봉으로 짧게 봤을 때 이제 이전에 제가 영상에서 언급드렸던 패턴인데 현재 시장의 패턴을 저는 고점부터의 패턴은 여기서 한 파동이 나왔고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이 나오고 그 이후에 이런 식으로 확산으로 퍼지는 충격 파동, 확장형 diagonal 패턴의 그림을 보고 있습니다. 예시로 사진을 보여드리면 이제 이 과거의 금 차트예요. 골드 차트인데 여기서도 한 파동 빠지고 되돌림 나오고 여기서 1, 2, 3, 4, 5 퍼지면서 저점을 세 번 내려주고 여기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추세 전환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렇게 봤을 때 여기서 한 파동 나오고 되돌림 나오고 1, 2, 3, 4, 5 이런 패턴과 비슷하게 보고 있고, 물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추세에 거의 맞닿았죠. 맞닿았기 때문에 여기서도 투자 관점으로 보시기에는 나쁘지 않은 가격대인 것 같다라고 설명을 드렸지만 매매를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간다라고 한다면은 개인적으로 한 파동이 더 빠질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을 보고 있어요. 그렇게 봤을 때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구간은 1차적으로 25K, 2차적으로 24.4K에서 24.6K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반등을 기대할 수 있는 가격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언급을 드렸는데, 이렇게 보고 있는 근거에 대해서 좀 살짝 설명을 드리면은 지금 보시는 화면이 CVD 그리고 파이어 차트 지표입니다. 오늘은 위에만 볼 거예요. 이 파이어 차트만 볼 건데 이 파이어 차트는 현재 가격에서 매물대를 확인하는 지표로 우리가 쓰입니다. 이 화면을 보시면은 이 파이어 차트는 비트코인의 현재 가격을 확인할 수 있고 그에 따른 매물대를 체크할 수 있는 지표예요. 이 확인하는 방법은 굉장히 쉽습니다. 볼륨을 체크를 하는 건데 색상이 진하면 진할수록 빨간색, 검은색일수록 매물대가 약한 것이고 색상이 연하면 연할수록 노란색, 하얀색일수록 매물대가 많이 모여있다 이런 것을 뜻합니다. 그렇게 봤을 때 지금 보시면은 위에 매도 매물대는 28K, 27K 후반에 많이 쌓여있어요. 이렇게 연하죠. 근데 밑에 한 판 떨어졌을 때 매물대가 강하게 지금 모여있는 구간이 25K 라인이에요. 여기 하얗게 보이시죠? 이 라인. 이 라인은 지금 현재 보고 있고 이 구간이 정확히 25K였다. 이렇게 첫 번째 근거로 보고 있고, 두 번째로는 로그 차트를 봤을 때 현재 비트코인 차트를 로그 차트로 봤을 때 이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한 파동 빠지고 반등 후에 이렇게 추세로 빠지는 거라고 했을 때 여기에 대한 피보나치 확장 비율을 재보시면은 이렇게 재봤을 때 여기 이 추세 파동 그리고 되돌림 이후에 이 추세 파동의 1대 2.618 비율, 이 비율이 정확히 25K입니다. 2.618 비율이 추세 파동으로 떨어졌을 때도 꽤나 의미 있는 피보나치 비율이에요. 그렇게 봤을 때 1차 라인은 25K로 제가 보고 있는 거고, 아 그럼 백구님 2차 라인은 24.4에서 24.6K를 보고 있다. 왜 그러냐 라고 여쭤보신다면은 이게 똑같은 비율 상으로 그런데 보시는 게 제가 로그 차트라고 했잖아요. 이 로그 차트를 풀면서 피보나치 비율을 재보시면은 대략 한 24.5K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 사이 구간을 좀 2차적으로 보고 있어요. 지금 로그 차트랑 로그 차트를 플러스 차트랑 가격 차이가 좀 커요. 그렇게 봤을 때 로그 차트를 참고한다라고 하면 25K가 나오고 이 비율을 따져서 봤을 때 로그 차트를 껐을 때 비율은 24.4에서 24.6K 사이 요런 라인이 나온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단기 매매 관점은 정리를 해드리고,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지금 가격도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이다. 투자하기에는 내가 지금 투자 관점으로 이 시장을 바라보고 있는지 아니면 매매 관점으로 이 시장을 바라보고 있는지가 이런 메타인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내가 투자 관점으로 바라본다라고 한다면은 지금 여기 찍고 반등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씩 비중을 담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반대로 여기서 매매 관점으로 좀 레버리지를 끼고 내가 시장에 임한다라고 한다면은 한 번 더 빠지는 걸 대비를 해서 1차 매수 라인, 2차 매수 라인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까지 마치고요. 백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